팀원들 이렇게 일하시는 분들 현장 대응하시는 현장 주의팀입니다.
네, 대응. 네. 어.
네.
워낙 또 미인이시네. 아.
이렇게 밝은 모습으로 긍정적으로 일하고 계십니다.
<laughs>
높으신 분을 드디어 만났습니다.
장영실, 네. 장영실 국제과학.
자, 여기 벽에 보면 사 분의 기적이라고 되어 있죠.
네,
소방서에서는 사 분 이내에 살려야 된다고 합니다.
네,
그렇지 않으면 사 분이 지나가면 뇌사가 되기 때문에요. 굉장한 중요한 사실을 오늘 알았습니다.
네. 중요한 그렇죠.
처음 알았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이런 거밖에 없어.
사 분의 기적입니다. 자,
사분의 기적이라고 이제 우리 그 심폐소생술.
심폐소생술, 심장이 박동이 멈췄을 때, 그죠?
네, 그, 그, 네, 사분의 기적. 그 심폐소생술 이거 하는 거예요, 지금.
네. 아, 심폐소생술을 사 분 이내에 살려내야 된다는 거죠?
네. 그렇죠.
그 골드타임이라고 하잖아요.
그, 그게 골든타임.
그죠?
그러니까 모든 게 그 사 분 이내에 그냥, 네, 사 분 이내에.
네. 사 분 이내. 이 소방대장님의 아픔은 우리나라에는 일십백천, 일십백천 수많은 숫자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천, 일십, 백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조경, 인, 해가 있는데요. 그런 천문학적인 숫자들만큼이나 말로 표현이 안 됩니다. 소방대장님의 그 가슴 깊은 살아온 발자취, 아픔들은 정말 그런 천문학적인 숫자들로만큼이나 말로 표현이 안 되는 것 공감합니다.
<coughs> 네.
정말 대단한 분이시고 오늘 인터뷰 감사하시고요.
아, 예. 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국민들께 말씀 신신 신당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해주십시오.
네, 그러니까 소방관들이 이제 많이 처우도 개선되고, 많은 이제 그 국민들, 국민들한테 많은 관심을 쏟아 주셨기 때문에 더 이제 우리 소방관들이 큰 힘을 얻어가지고 좀 뭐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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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우리 소방관들이라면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데 최선을 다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더 많은 뭐 관심이라고 관심이고 저건데 더 많은 그 좀 애정을 가지고 좀 사랑으로 봐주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네.
그래서 우리 예, 저도 이제 화재 현장에서 있다가 손발을 잃는 사고를 당해서 이렇게 장애를 많이 입었지만서도 네, 네, <laughs> 네,
네. 우족 우수를 차고 계시지만 아직도 항상 삶을 긍정적으로 살아계시고 여기 긍정적으로 일을 열심히 하고 계시는 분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국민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아무리 어려워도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시고 나쁜 생각 절대 일 퍼센트라도 갖지 마시고 좋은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시고 열심히 하시면 좋은 일이 꼭 생긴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시고 희망을 가지시고 꿈, 꿈을, 꿈을 좀 크게 꾸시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긍정의 힘이죠?
네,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긍정의 힘!
힘! 네, 감사합니다.
<laughs> 행복하세요, 여러분. 오늘 말씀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승승장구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유,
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처음 찾아뵀는데 두 번째 뵙네요.
네, 그래요.
사무실 찾아뵈니까 굉장히 웅장하고 웅장하시고 약간 네, 살아온 발자취가 느껴지는데요.
아유, 아, 또 이렇게 봐주시니까 너무 고맙죠. <laughs> 예.
정말 여기서 진짜 많은 일을 거두셨는데 어, 어떻게 얘기를 해 시작해야 될까요?
음, 예.
간단하게라도 소개해 주십시오.
네, 저는 제가 이제 그 전에 시장을 점포가 한 백삼십 개 되는 시장을 하나 인수를 했는데, 거기서 이제 그 화재 이 층에, 이제 그러니까 옥상 이 층인데 이 층에서 세를 줬던 데서 이 화재가 발생이 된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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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래서 이걸 좀 봐서는 소방관들이 많이 그 애쓰는 모습을 보니까 소방을 위해서 좀 뭐 좀 해야겠다. 그래서 그 전에 소방청이 없었어요.
없었죠.
네.
지방에서는 알아주지도 않았고 지방 소방청으로만 알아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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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래서 내가, 아, 이거 소방청을 만들어야 되겠다.
음.
그래갖고 이제, 이제 전국에 이제 서명을 받아 댕겼죠.
네.
제가 전국적으로.
서명을 받으러 다니셨군요.
네, 뭐 동사무소도 가고, 경찰서도 가고, 파출소도 가고, 뭐, 뭐 다 안 댕긴, 안 댕긴 데가 없이 다니면서 서명을 받았죠, 제가.
어, 네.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서명을 받은 게 백이십일만 오천오백삼십일 명을 받게 됐어요. 근데, 근데 그 중에는 이제 그 각 대학교 총 학생회장들이 많이 저를 좀 도와주셨고, 그 학생회장들이 이제 그냥 뭐 서명을 받아서 그냥 저를 적극 도와주는 바람에 그래도 힘이 좀 많이 실려가지고 소방청을 만들었고, 소방공무원들 국가직을 만드는 데까지 제가 하고, 손을 띄고, 그 손을 이제 띄고, 지금 현재는 이제 상임고문으로 있습니다, 제가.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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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임 공무원으로 위원으로 계시고요.
네. 소방에 의용소방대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의용소방대가 이제 그, 네, 의용소방대.
네. 네. 의용소방대. 네. 네.
의용소방대가 이제 그전에는 이제 공무원들을 이제 보좌해주는 그런 역할을 했었는데, 예를 말씀드리면은 지방에 면단위 가게 되면 소방관이 한 명에다가 그전엔 소방차가 하나 있었는데, 소방관이 혼자서 어디 불을 어디 꺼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의용 소방대가 이제 그 소방, 음, 대원의 역할을 해서 불도 끄고 이제 화재 진압도 하고 인명 구조도 하고 그런 역할을 많이 하게 됐죠.
역부족이죠. 네. 어, 음, 네, 네, 음, 네.
<laughs>
그런, 그런데 이제 나라에서 알아봐 주셨으면 하는데, 여기 그래도 평생 여기 사무실에서 일할 수 있게 해주신 게 정말 큰 행복인데, 그래도 그 사실 혼자 뛰어드신 많은 사람들을 인명을 구제하기 위해서 혼자 발 딛고 나셨는데, 많이들 알아봐 주셨으면 했는데, 그 고마움을 많이는 몰라요, 아직은. 그죠?
그렇죠. 근데 지금은 이제 많이 좋아졌고, 그 전에 이제 지금 이제, 지금 이제 은평소방서라고 돼 있지만서도 은평소방서가 이제 그 다니기 전에, 그 전에 서북소방서라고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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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서북소방서에 이제 그 화재가 나와가지고 있는데 그 인명이 그 안에 있다라고 그래갖고 저희 소방관들이 여섯 분이 거기 들어갔다가 집이 그 이제 붕괴되는 바람에 유명을 달리하신, 참 마음 가슴 아픈 일이죠.
네. 네. 음, 네. 어, 네.
참 이제 그런 일이 있은 이후로 아 이거는 이걸 좀 더 소방관들이 참 뭐 예우라 그러면 좀 적어주면서도 이게 안전을 위해서 뭔가는 좀
맞습니다. 음, 네.
뭐 역할을 좀 해왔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소방서를 만들게 된 동기가 됐고, 또 그런 순간 그런 생명의 저걸 또 희생을 해서 소방관들이 그냥 정말 지금도 많잖아요.
네. 네. 세상에 하셔서.
지금도 인명이 있다 그러면 소방관들이 자기 생보다는 그냥 어? 그걸 인명구조를 위해서 뛰어들었다가 유명을 달려오신 분들이 지금도 뭐 가끔 네, 많이 있어서요.
네. 지금도 많이 있습니다. 말씀, 말씀대로.
그게 안타까운 일이죠.
맞습니다.
네.
정말 그 안타까운 일도 많지만 여기까지 살아남으셔서 정말 저희도 두 발, 두 팔 다리 이렇게 가지고 있는 자체가 정말 행복하고 감사하게 느끼는데요.
네. 네.
감사함을 느끼고 정말 저희가 많이 느꼈습니다.
네, 예.
뭐라고 참 정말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살아남아주시고 앞으로도 더한 일도 또 도와주실 거잖아요. 그쵸?
네, 예, 예.
달려가 백이십 명 수.
너 셀카는 오늘 야외 촬영, 야외에서 사진 좀 많이 찍자.